찐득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찌니입니다. 오늘 준비한 스티커는 인물은 진아, 배경지와 배경 스티커는 비야크라프트 제품입니다. 저번에 사이즈가 안 맞아서 다이어리에 못 들어간 다꾸가 아른거려서 다시 꾸며봅니다. 완전히 똑같이는 아니지만 비슷하게 꾸며보았습니다. 바다정원 이쪽은 잘라낼 거라 일부러 인컷을 다 안 했어요. 바로 붙여보도록 할게요. 차곡차곡 스티커를 쌓아서 붙여줍니다. 맞게 붙인 것 같은데 왜 빈 공간이 생긴 거죠? 다시 붙여줍니다. 달 뒤로 살짝 배경지가 보이지만 많이 안 보이니 그냥 넘어갑니다. 삐져나온 스티커는 정리해줍니다. 이 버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에 준비한 스티커도 인물은 진아, 배경지와 배경 스티커는 비야크라프트 제품입니다. 레이어드를 해주려고 스티커들을 준비했어요. 금천교는 반으로 잘라서 양쪽으로 붙여줍니다.
배치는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다른 스티커가 생각보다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낮은 돌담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낮은 돌담은 빼주었습니다. 스카이까지 붙이고 나니 꽉 찼더라고요. 그래도 삼봉도를 붙이는 게 보기가 더 좋아서 삼봉도는 붙여주기로 합니다. 우선 삐져나온 스티커는 정리해줍니다. 이제 금천교를 잘 맞춰서 붙여줍니다. 큰 인물이 가운데에 올 경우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합니다. 아래 스티커도 다듬어줍니다. 완성입니다. 이번 다꾸도 마음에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